두 실수 AB에 대해서 4의 a분의 1제곱하고 25의 b분의 1제곱이 둘 다 1000이더라. 이것이 성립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의 형태, 미지수가 들어있는 지수가 등호로 나왔을 때는 우리가 지수를 옮겨주는 방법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찢어주시는 거죠. 자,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A, B가 없는 식을 하나 만들어야 되니까 얘가 1000이다 라고 우리가 쓸 수 있죠. 그 다음 25의 B분의 1도 1000이다 라는 거 이렇게 찢어주십니다. 찢어주시면 돼요. 찢었어요. 그런 다음 양변, 얘는 양변 어떻게 할까요? A제곱을 하는 거죠. 어떻게? 여기에 자 이렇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 a제곱 하고요. 얘도 a제곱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떤 상황이 펼쳐지느냐? 4가 되겠죠. 좌변은. 그리고 우변은 1000의 a가 됩니다. 됐죠? 그 다음 여기는 b제곱을 하는 거죠. 양변 b제곱 해줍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해서 b제곱 들어갑니다. 여기에. 그러면 좌변은 25가 되겠죠. 왜? 거듭제곱의 거듭제곱은 지수끼리 곱하니까 b를 곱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1000의 b제곱이 됩니다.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 플러스 b죠. 그럼 여기 있는 이 a와 여기 있는 이 b를 덧셈으로 처리하려면 얘 둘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곱하면 되겠죠. 왜? 밑이 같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곱해주시면 좌변끼리 곱하면 100이죠. 우변끼리 곱하면 1000의 a 플러스 b가 됩니다. 둘 다 10의 거듭제곱으로 고칠 수 있으니까 이쪽에 와서 하겠습니다. 10의 제곱이 되고요. 좌변은. 자, 우변은 10의 세제곱이고 그것의 a 플러스 b죠. 10의 제곱은 10의 3하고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럼 3a 플러스 b 얘가요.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2가 나와야겠죠. 이거 2입니다. 너무 작게 적었죠. 2. 따라서 a 플러스 b는 얼마라고 구해지나요? 3분의 2다 하고 구해집니다. 자, 여기 지수가 미지수가 있는 지수들이 등식으로 표현되어 있을 때는 찢어 주셔야 되겠죠. A와 B를 분리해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